조커 두 장하고 카드 한 덱을 갖고 왔어요.
네.
카드 한 장 뽑아주시고, 네, 원하는 카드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네, 카드 확인해주세요. 네, 이 카드, 이 카드 잘 기억해주세요.
네.
카드를 중간에 잘 넣고 이제 그 카드를 이 조커로 찾아볼 거예요. 음, 카드 몇 번 섞어주고, 네, 그리고 이 조커로 카드를 찾아볼 건데, 조커를 이렇게 카드 중간쯤에 네, 넣어주고 중간쯤에 넣어주면은 네, 두 조커, 두 조커 모두 다 이렇게 카드 중간에 잘 들어가 있죠. 음, 그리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음, 네, 지금쯤이면 다 찾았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하하. 네. 조커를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아마 조커가 카드 한 장을 뽑을 거예요. 뽑아주면 이렇게 조커가 카드 한 장을 찾아줬죠?
어, 나
어떤 카드 골랐어요?
오의 다이아요.
오 다이아요. 카드를 확인해보면 이렇게
어.
조커가 관객이 뽑은 카드를 찾는 마술이었어요.